귀 시려.
진짜 귀 시렵죠?
네, 귀 시려워요.
<laughs> 귀 시려워, 이게.
어우.
<laughs> 고생했어. 와, 혼자 서리가 다 끌고 왔네. 좋아도. 이야.
앉아.
주원아 여기 앉아.
아니, 끌어놔야 또 잡으면 위험해.
저기 앉아.
내가 잡아줄 테니까 앉아. 다리 조심하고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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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그렇게 잡으면 안 돼. 가자. 야. 야. <laughs> 완전 재밌다. <laughs> 아, 진짜 <laughs> 대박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앉아.
손잡이 놓고. 으쌰. 가자. <laughs> 얼른 일어나서 가자. 어. 예, 예. <laughs> 가자.
출발, 너네 출발. 아, 예. 이거 속도부터 제어가 안 되는데.
그러니까요. 저 아까 저 끝까지 갔어요.
<laughs> 그러니까. 누구지? 서렌가?
네.
<laughs> 속도가 안 늦어졌구나.
뺑글뺑글뺑글 돌았어요, 그 자리에서.
아이고. <laughs> 뭔데요?
에어바운스 안 돼요?
아, 에어바운스. 어휴. 예. 예, 예.
올라갔어요? 아, 예림이 같이 안 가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좋아.
아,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감사.
또 하네. 또 안녕.
위에 할 거지?
네네. 출발. 빨리 자라, 얼른. 아, 주세요, 주세요. 예, 주세요. 저, 아빠 장갑 줘.
아빠 어디 있어?
저기, 정훈이 보러 갔어요.
모자
예?
정훈이 보러.
뚜껑 이쪽에다 이렇게
예, 박나랑 집사님 나와 있고.
다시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?
두 개 놨대. 어디? 뭐?
몰라. 모자 하고 나서 이쪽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
여기 미나 잠깐만 있어.
모자 했네.
알았지?
쨍, 쨍, 쨍. 안녕하세요.
아니야, 그거 괜찮다.
미나 장갑 있어야 타잖아. 미나야, 장갑 있어야 타니까.
내가 널 찍어줄게.
아빠
뿌이. 나도.
장갑이 있어야 돼. 나도 해볼래.
뿌이. 그래.
동영상이야 지금. 찍는 중이라고.
뿌이.
아니 하지 말라고 찍는 중이야 동영상.
예.
장난치면 동영상 망치잖아.
하긴. 알겠어.
미나는 안 가?
미나 장갑 때문에.
잠바요.
내가 먼저 할래.
장갑. 장갑 어디 갔죠?
없어, 아빠가 가지고.
아, 그거 구자원 집사님 줬는데.
아, 구자원 집사님 있다고?
예, 구자원 집사님 가지고 있어요.
구자원 집사님 어디 있어요?
아, 아까 여기 있었으니까 지금 저 위에 있는 것 같아요. 좀 기다리세요, 밑에.
그럼 조금만 기다리면 되겠다.
네.
아, 예, 됐어.
민수, 김하게 괜찮아?
힘들어.
힘들어? <laughs> 그러면 요거 타고 저기 커피숍 가서 쉬어. 엄마랑 아줌마들 있는 데 가서 쉬어.
어디요? 아니에요. 거기 좀 더 싫어요.
어?
더 싫어요.
그게 더 싫어?
네.
그럼 계속 타. <laughs>
왜냐면은 그러면은 재미가 없거든요.
어.
근데 구경하는 건 재미가 없어요.
저 앞에 좀 쌓여 있어가지고
네네.
출발하시면 됩니다.
예. 그래, 금방 기다려. 와우. <laughs> 와우. 자, 일어나, 일어나. 괜찮아.
어른들 얘기 잘 들어.
네?
분명히 얘기했어.
네?
엄마한테 물어볼 거야.
네?
저 먼저 좀 갈 일이 있어가지고 갔다가 같이.
아, 예, 예, 알겠어요.
예.
다녀오세요.
예, 다녀올게요.
<laughs> 예, 다녀오세요.
고생하세요.
예. 저 왜 안 가?
모르는
사람이 이거 들어준다 했어요.
들어준다고?
응.
아, 무거워서 그렇구나. 그럴 수 있지.
힘들다고.
아,
힘들어, 힘들어.
예은이 괜찮아. 가자, 예은이.
왜?
무거워?
엄마, 너 슈퍼에
줘. 힘들면 줘.
알아. 이거 왜,
<laughs> 아니야. 너 또, 나홀로 집에 전화 갔다. 괜찮아, 가. 다음요. 제가 따라갈게. 제가 따라갈게. 괜찮아. 그래, 괜찮아?
어.
그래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내려가 버렸어?
어.
기다리다가. 그래도, 그래. 잘할 수 있지? 타고 있어, 알았지? 아빠 저기 있어, 저기. 여기 카페 보여? 저기 엄마도 있고, 아빠도 있고.
여기?
어, 저 건물로 들어오면 돼.
어.
어, 놀아.
아.
응.